저희 연구소 정문에는 Welcome to our universe 라는 문구가 있습니다. 이날은 이 문구에 더욱 마음이 설레었습니다. 그 이유는 이날이 약 칠 개월의 우주 비행 끝에 인사이트 화성 탐사선을 화성에 착륙시키는 날이었습니다. 연구소에서는 칠 분의 공포라는 용어가 있어요. 화성 탐사선이 착륙한 후 성공 여부 데이터를 보내면 그것이 지구에 전달되는 데 약 칠 분이 걸립니다. 또한 탐사선이 진입, 하강, 착륙 과정을 밟는데도 약 칠 분이 걸려요. 탐사선이 저 화성 대기권에 진입했습니다 라는 신호를 보내는데요. 그 신호가 지구에 도착했을 그 순간에는 탐사선은 이미 화성 표면에 도착한 상황입니다. 탐사선이 잘 도착하여 살아서 기다릴 수도 있지만 이미 미션 실패로 기다릴 수도 있습니다.
sixty meters, thirty meters, twenty meters, seventeen meters, standing by for touchdown.
이 년이 이상 지난 지금도 이 장면을 보면 두 손이 저절로 올라가지네요. 나사 센터에는 열 곳이 있는데요. 각각 센터들이 맡은 역할이 있습니다. 제트 추진 연구소는 무인 우주 탐사선 등의 연구개발 및 운영에 종사하는 연구소입니다. 이 그래픽이 오-, 조금 오래되긴 했지만 이제까지 제트 추진 연구소가 탐사한 곳들을 보여주고요. 현재까지 우리의 태양, 달, 여덟 개의 행성, 그다음에 외행성, 소행성, 혜성까지 우주선을 보냈고요. 또한 지구 인공위성들과 지구를 돌며 우리 태양 밖을 관측하는 우주망원경 미션들도 있습니다. 아무도 해보지 못한 것에 실패를 무릅쓰고 과감하게 도전한다는 마음가짐인데요. 천구백오십칠 년도 제트 추진 연구소에는 미국의 첫 인공위성인 익스플로러 일 호를 성공적으로 발사합니다. 그 이후 우주 탐험에 많은 성공도 있었지만 심각한 실패들도 겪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모든 스텝을 자세히 검토하고 이유를 찾고 재발을 방지하기 위해서 철저한 연습을 하는데요. Test as you fly 라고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통신에어 등등 어, 미션 운영 중에 실제로 일어날 수 있는 상황들을 그대로 재현하여 팀원들과 실시간 분석하고 문제를 푸는 연습을 합니다. 실패를 연구하고 또 그를 발판 삼아 성공을 모색하는 게 우리들의 성공 전략입니다.
저는 제트 추진 연구소의 항법팀에 속해 있는데요. 저희 팀은 우주 탐사선의 지피에스 같은 역할을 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한 번도 가보지 못한 곳에 친구를 만나러 간다면 제일 먼저 뭐 하세요? 인터넷으로 지도를 보죠. 상황에 따라 빨리 도착하는 경로를, 선, 경로를 선택해야 할 경우도 있고요. 돈을 가장 적게 쓰고 가야 할, 아, 하는 상황도 있을 텐데요. 이와 같이 예를 들어서 우리가 토성 탐사를 한다면 항법팀은 궤도 역학을 이용하여 어떻게 하면 가장 빠르게 또는 연료를 적게 쓰고 토성에 도착할 수 있는지를 연구합니다. 항법팀 엔지니어들은 이 모든 요청을 검토하여서 가능한 한 많은 요청을 만족시키면서 카시니가 가지고 있는 연료의 한계에서 할 수 있는 투어 궤도를 디자인합니다. 왼쪽에 있는 것은 카시니의 실제 궤도입니다. 항법팀은 우주선이 정확하게 어디 있는지, 그리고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또 도착 지점에 우리가 계획한 시간에 도착을 하는지 계산하게 되는데요. 도착 시간이 왜 중요할까요? Perseverance가 딱 한 달 전에 화성 예제로 분화구에 도착을 했어요. 도착 지점은 화성과 함께 공전 자전을 하며 움직이는 타겟인데요. 어, 그렇기 때문에 도착 시간을 놓쳐버리면 예제로 분화구는 이미 다른 곳으로 향하고 있기 때문이죠. 우리 항법팀은 거리를 어떻게 계산할까요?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다른 꼭대기를 보고 야호 하면 조금 뒤에 나의 소리가 메아리로 들립니다. 그 봉우리가 멀수록 소리의 여행 시간이 길어지면서 나의 메아리는 더 늦게 우리에게 되돌아오게 되는데요. 이 원리를 이용하여 항법팀은 우주선에게 보낸 신호가 돌아오는 시간을 거리로 표현합니다. 이런 통신과 추적을 위해 나사는 심우주 통신망을 지었습니다. 지름이 칠십 미터 또는 삼십사 미터 정도 되는 안테나들을 지구에 약 백이십 도씩 떨어져, 어, 떨어진 세 군데에 두어서 지구가 자전하더라도 항상 우주선과 통신이 되도록 디자인을 했어요. 현재 심우주 통신망은 태양계 외곽에 보내져 있는 보예저호가 보내는 극히 약한 신호도 잡아낼 수 있는데요. 이렇게 우주선의 현재 궤도를 파악하고 앞으로의 움직임을 예측을 해요. 그리고 디자인 궤도와 기-, 비교를 해가면서 추력기를 언제 얼만큼 사용해야 하는지 연구하고요. 궤도를 재디자인합니다. 추력기의 연료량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신중하게 계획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항법팀의 역할입니다. 한 달 전에 화성에 도착한 Perseverance는 가까운 미래의 유인 미션을 서포트를 할 수 있는 과학 실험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MOXIE, 아, 화성 산소 현장 자원 활용 실험이라는 것이 장착되어 있는데요. 목시는 아, 지구의 식물에게서 아이디어를 얻었어요. 화성 대기의 약 구십오 퍼센트 정도가 이산화탄소인데요. 이산화탄소를 흡수하여 그것을 산소로 바꾸는 장치입니다. 이것이 성공적이면 미래에 화성 유인 탐사를 할 때 로켓 연료로도 쓸 수 있고요. 또 인간에게 쓸 수 있는 유용한 기술이 될 것이고 또 그 미래는 더욱더 가까이 다가오겠지요. 우주 탐사는 어마한 미션이기 때문에 국제, 국가, 민간 협력이 없이는 이룰 수가 없어요. 다양한 문화와 교육의 배경이 모여서 획기적인 기술을 함께 개발했기 때문에 Perseverance 같은 미션이 가능합니다. 대중소통은 우리의 한 의무라고 생각해요. 나사 연구원으로서 저도 학생들과 함께 hands-on activity와 어, 강연들을 자주 하는데요. 이번 Perseverance 이디엘을 앞두고 매주 한국, 캐나다, 미국의 학생들과 줌을 통해 만나면서 Perseverance에 가, 관련 강연도 하고 또 landing하는 날에는 또 이디엘 watch party를 한, 학생들과 함께 했습니다. 한 명이라도 더 우주 소통의 중요성을 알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국민들에게 우주 탐사의 가치를 알리고 관련 분야 투자가 제대로 이루어져 한국 우주 탐사 분야 발전이 이루어지기를 희망합니다. 한국도 이미 나사 달 탐사 관련 프로그램인 The Commercial Lunar Payload Service Initiative나 어, 쓰리디 Printed Habitat Challenge 같은 프로그램들에 도전하고 어, 있고요. 또 미션 협력들을 활발하게 하면서 인류 우주 과학 개발에 큰 기여를 하고 있어요. 어, 저는 큰 응원을 합니다, 항상. 그리고 또 여러분도 어, 응원 항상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우주의 사진 한, 하나 소개합니다. 자, 십 원 한 동전 하나를 하늘에 향해서 들어보세요. 그 동전으로 가려진 그 크기의 우주가 이 사진 안에 있습니다. 이 사진은 허블 우주 망원경이 여러 차례 일 년 동안 찍은 것을 합친 사진이에요. 이 안에는 우리 태양계가 속하는 아, 은하계와 같은 은하가 만 개가량 보입니다. 이 은하들 가운데에는 지구에서 백삼십삼억 광년 떨어진 곳도 있어요. 이렇게 광대한 우주 안에 우리 은하가 있고요. 그 안에 우리의 태양계가 있습니다. 또 그 안에 구슬 같은 지구, 그 안에 아름다운 한반도가 있고요. 그 안에 여러분이 있습니다. 지구의 생명체는 우주의 먼지, stardust로 만들어졌다고 하지요. 그렇기에 여러분은 우주입니다. 그리고 저는 그런 우주를 사랑합니다. 연구소에서 학생들을 위해 짜놓은 교육 프로그램 아, 사이트 몇 개를 모아봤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앞으로 우주산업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